띠리리. 아, 하면 되지.
안녕하시오, 정장나리.
어. 하비단드가 집에 돌아오지 않았어. 물론 그렇겠지. 무슨 일을 한 거지?
내가 난 여기에 있어주지 않아. 하비 누가 빼들었지? 당신 동료니? <coughs> 물론 난 당신 동료이겠지. 마누라는 아니고. 그래서 정작 댁은 얼마나 외로운지 알게 돼서 아비데드 공에서 책임이 느껴지나?
대피는 어디 갔지?
몇이지?
알면서 뭔가 달라지지?
뭐 시간에 당한 것도 있고 사방에 흩어질 수 있거든.
응? 선생이 되지 않을게요. 게임을 할 거면 남자형이라서 다지마게 커피를 마셔야겠군.
아, 즉시의 당근 순법인가?
그거 그렇진 않아. 아, 이상하다.
아! 꺼! 난 뭐에 지어받지 마. 당한 삶을 뛰어한다고 강가지다. 아! 자, 봤지?
난 원했지. 그래서 왔다.
내가 어떻게 쉬울지 싶었어. 근데 운지하지 않거든.
대한민국 지금 모두도 왜 너 이게? 개미 무슨 그 그게 덴테가 더 만들건 나 너무 약 같은 것들이 냉정한데 너무 어딨어?
얼간이든 널 없애고 예전에 돌리기도 해. 하지만 난 진실알아. 돌아길 수는 없어. 내가 바꿔놨어. 영원히 만년 동안.
그러면 난 죽이려고 생각하지?
<laughs> 난 절 죽이기 싫어. 내가 없으면 난 원해. 다시 맛봐야 할 맛을 묻힌 볼까? 아니, 아니지. 안 돼. 내가 나의 완성시켜.
완성자, 넌 너 때문에 살인하는 쓰레기야.
전한테 말하지마. 난 달라. 놈들에게 되고 싶다고. 놈들에게 다 돌아있더니야. 나처럼 당장 내 하고 싶으면 하겠지. 필요가 없어지면 내 몽둥이 조합받듯 내쫓아버릴걸? 놈들에게 도덕의 방식을 봐.
숭엄털이하고 말썽을 노리고 싶다면 손을 떼버려. 세상으로 하나뿐인 두시범이지. 보여주지. 먹을 것을 따면 이 문 인간들을 사로잡아 먹을걸. 난 악마가 아니야. 시대를 앞서갈 뿐이지.
덴트 어딨어?
넌 내 뭐하는 것들 생각하지?
야! 쳐다보고 있어! 난 그저 주다 하나뿐이다.
그럼 내가 진실을 깨야 할걸.
이게 뭔데?
예, 세상은 유지 몇천이 규칙 없이 사는 거야. 그러니 오늘 밤에 규칙 깨야 할걸.
고려마.
2분만 안 돼. 내 그들 살리려면 내 조추로 게임을 시작할걸. 시발년아.
그들?
한단한 말이야. 내 덴트는 정말 좋았어. 난 검은 조직 진짜 보스다. <laughs> 이제 말하구만.
독약 케이크 같은 놈.
아비는 너 자기 관계할까?
어? 아! 어딨어? 인간은 야! 어딨냐고!
못살고 너의 검사는 내 신부이나.
야!
<laughs> 나의 협박 같은 건 없어.
힘을 쓰는 없고. 야!
걱정마, 내가 말할게 두 사람 다. 난 이거 매우무지. 난 선택해야 해. 남자는 50번, 2020번지. 여자는 때로 시시대로.